바사린이 보톡스보다 낫다는 말 혹시 들어보셨나요? 요즘 유튜브에서 이 말 믿고 얼굴에 듬뿍 바르셨다가 피부가 뒤집혀서 제 진료실에 오시는 어르신들이 참 많습니다. 그런데요. 놀랍게도 딱 한 가지 방법만 지키면 정말로 피부가 달라집니다. 실제로 칠십팔 세 박순자 여사님은 한 달간 이 방법만 지켰는데 경로당에서 시술 받으셨어요. 란말을 들으셨죠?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이 방법을 정확히 알려드립니다. 절대 바세린만 듬뿍 바르시면 안 됩니다. 안녕하세요. 삼십오 년 경력의 피부과 전문의 정승훈입니다. 오늘은 이 바사린 열풍에 대한 진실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어제도 팔십 대 할머님께서 손녀가 알려준 유튜브 영상을 보고 오셔서는 선생님 진짜 바세린이 주름을 없애준다는 게 사실인가요? 이렇게 병원을 찾아오시는 어르신들 중 많은 분들이 바세린을 나이트크림처럼 두껍게 발랐다가 피부 트러블이 생겨서 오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제대로만 쓰면 정말로 피부가 달라집니다. 제가 거짓말을 하는 게 아닙니다. 선는 삼십오 년간 수만 명의 환자를 진료하며 확인한 바세린의 숨은 진실, 특히 육십 대 이상 어르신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바세린 효과의 핵심 비밀을 오늘 속 시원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사실 제 어머니도 처음엔 반신반의 하셨어요. 그 싼 걸로 뭐가 좋아진다고 하시면서요. 하지만 지금은 매일 밤 제가 알려드린 방법대로 바세린을 바르시는데 경로당에서 피부 비결을 물어보는 분들이 많아지셨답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병원에 가지 않고도 집에서 할 수 있는 피부관리법, 고가의 백만 원 화장품 없이도 피부 건강을 지키는 방법, 그리고 무엇보다 바세린의 효과를 열 배로 높이는 특별한 조합법을 알려드립니다. 이건 제가 삼십오 년간 의사 생활하면서 정말 효과 본 환자들에게만 알려주던 비법이니 꼭 끝까지 들어보세요. 그리고 이 정보가 도움이 되신다면 영상 아래 좋아요 버튼 한 번만 눌러주세요. 구독도 해주시면 앞으로도 이런 실용적인 건강 정보를 계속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바세린의 진짜 비밀은 바로 보습막입니다. 쉽게 말해 피부 위에 보호막을 만들어주는 겁니다. 이게 무슨 말인지 설명해 드릴게요.
우리 피부는 나이가 들수록 마치 오래된 물통에 미세한 구멍이 생기는 것처럼 수분이 새어나가게 됩니다. 육십 대가 넘으면 피부 속 수분이 이십 대의 절반 이하로 줄어들죠. 마치 촉촉한 수건이 점점 바싹 말라가는 것과 같습니다. 제 환자 중에 평생 농사일을 하셨던 육십팔 세 김진호 할아버지가 계셨어요. 그분이 이런 말씀을 하셨죠. 선생님, 아침에 세수하고 로션을 발라도 효과가 없더라고요. 이런 경우가 바로 수분 증발이 문제인 겁니다. 그런데 이때 바세린을 얇게 발라주면 어떻게 될까요? 바세린은 피부 위에 얇은 보호막을 형성해서 수분이 날아가지 못하도록 막아줍니다. 마치 소중한 음식을 랩으로 감싸서 신선하게 보관하는 것과 비슷하죠. 놀라운 사실은 서울의 한 대학 병원에서 진행된 피부 보습 실험에 따르면 바세린은 수분 증발을 구십팔 퍼센트 이상 차단해준다는 겁니다. 반면 십만 원이 넘는 고가의 보습크림은 평균 육십 퍼센트 정도에 그쳤죠. 아니, 그럼 백화점에서 파는 비싼 크림보다 바세린이 더 좋다는 거예요. 이 질문을 정말 많이 받습니다. 답은 용도가 다르다입니다. 비싼 크림들은 대부분 기능성 성분이 들어있어 피부에 영양을 공급하는 역할을 합니다. 반면 바세린은 순수하게 수분 증발 방지에 특화되어 있죠. 즉 피부 안에 있는 수분을 지키기만 해도 피부가 스스로 회복할 시간을 벌 수 있습니다. 그게 바로 피부가 팽팽해지고 주름이 옅어지는 핵심 원리입니다. 김진호 할아버지 이야기로 돌아가 보죠. 제가 바세린 사용법을 알려드리고 한 달 후에 병원에 오셨을 때 할아버지 얼굴에 생기가 돌고 있었습니다. 선생님, 이상해요. 이제 점심에도 얼굴이 당기지 않아요. 게다가 이마에 있던 깊은 주름도 많이 얕아졌어요. 마을 친구들이 요즘 어디 다녀왔냐고 물어보더라고요. 이게 바로 바세린의 효과입니다. 보톡스는 근육을 일시적으로 마비시켜 주름을 펴주는 방식이지만 바세린은 피부 자체의 수분을 지켜 자연스러운 탄력을 회복시키는 방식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바세린은 수분을 공급하는 제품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말 그대로 뚜껑 역할만 하죠. 그래서 이미 건조한 피부에 바세린만 바르면 효과가 제한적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써야 제대로 효과를 볼 수 있을까요? 오늘 제가 알려드리는 방법을 따라 하시면 한 달 안에 분명한 변화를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여기까지가 바세린의 기본 원리였고요. 이제부터는 정말 중요한 실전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연 보톡스 효과를 원하시는 분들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바세린을 제대로 사용하는 방법. 제가 직접 환자분들에게 알려드리는 삼 단계 루틴을 공개합니다. 첫째, 시간입니다. 바세린은 하루에 한 번, 그것도 저녁 열 시 이전에 바르는 게 가장 좋습니다. 왜 하필 밤 열 시죠? 선생님, 이렇게 물으시는 분들이 많아요. 우리 피부는 밤 열 시부터 새벽 두 시 사이에 가장 활발하게 재생됩니다. 마치 공장에서 밤 시간에 기계를 정비하듯 우리 피부도 이 시간에 집중적으로 회복하는 거죠. 이 골든타임에 바세린으로 수분을 꽉 잡아두면 피부 회복 효과가 두 배가 됩니다. 칠십오 세 김순애 할머니는 이십 년 넘게 새벽 두 시에 화장품을 바르셨다고 합니다. 피부에 좋다고 했어요. 하지만 그 시간은 이미 피부 골든타임이 끝자락입니다. 제가 저녁 아홉 시로 바꾸라고 조언드렸더니 이 주 만에 피부 건조함이 크게 개선되셨습니다. 둘째, 양입니다. 이게 정말 중요해요. 많은 분들이 바세린을 너무 많이 바르시는데 정말 소량 쌀 한 털 정도면 충분합니다. 손끝에 덜어 손바닥에서 체온으로 녹인 뒤 얼굴 전체에 얇게 두드리듯 발라주세요. 아니, 그렇게 조금만 발라서 효과가 있어요. 많은 분들이 의아해 하십니다. 네, 바세린은 정말 소량으로도 충분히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오히려 많이 바를수록 피부 트러블 위험이 커집니다. 특히 눈가나 입과 같이 잔주름이 많은 부위에는 살짝 더 발라주시면 좋습니다. 제 환자 중 칠십팔 세 정미숙 선생님은 평생 초등학교 교사로 일하시다 은퇴하신 분인데요. 처음에 이런 간단한 방법이 효과가 있을까 하며 의심하셨지만 이렇게 삼 주간 하셨더니 눈과 주름이 눈에 띄게 옅어지셨습니다. 선생님, 요즘은 아침에 거울 볼 때마다 기분이 좋아져요. 퇴직 전보다 얼굴이 환해 보이니까요. 옛날 제자를 만났는데 나이를 송년하더라고요. 셋째, 가장 중요한 주의점입니다. 바세린을 너무 많이 바르면 오히려 피부가 숨을 못 쉬고 모공을 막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여드름이나 뾰루지가 생길 수 있고요. 많은 분들이 더 많이 바를수록 더 좋겠지 하고 생각하시는데 그게 바로 함정입니다. 제 진료실에 오신 팔십이 세 박명자 할머니는 얼굴에 두껍게 바세린을 바르셨다가 며칠 만에 얼굴이 완전히 뒤집어졌습니다. 오이사 선생님이 알려준 방법이라면서요. 하고 화를 내셨는데 알고 보니 유튜브에서 본 잘못된 방법을 따라하신 거였어요.
소량만 써야 하는데 손가락 한마디 정도를 쓰라는 잘못된 조언을 들으셨던 겁니다. 바세린은 성분이 단순해서 예민한 피부에도 안전한 편입니다. 미국 에프디에이에서도 의료용으로 안전하다고 인정했으며 심지어 신생아 피부에도 사용할 수 있을 만큼 자극이 적습니다. 하지만 지성 피부이신 분들은 주의하셔야 합니다. 기름기 많은 피부에 바세린을 과도하게 바르면 피지가 같아서 여드름이 생길 수 있기 때문이죠. 이 경우에는 얼굴 전체보다는 볼이나 입가 등 건조한 부위에만 부분적으로 사용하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여기까지가 바세린의 기본 사용법이었습니다. 어떠세요? 생각보다 간단하죠? 이제부터는 진짜 보톡스급 효과를 원하시는 분들만 따라오세요. 놀라운 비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바살린 효과를 열 배로 높이는 특별한 조합법입니다. 이건 제가 환자들 중에서도 피부가 정말 건조하고 주름이 심한 분들에게만 특별히 알려드리는 방법인데요. 오늘 여러분과 공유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수분크림입니다. 히알루론산이나 글리세린 같은 성분이 들어간 제품이 좋습니다. 히알루론산, 글리세린 너무 어려운데요. 이런 말씀 많이 하시죠? 저도 처음에는 이런 용어가 어려웠어요. 의대생 시절에도 이런 성분 이름 외우느라 고생했죠. 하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히알루론산은 우리 피부 속에 원래 있는 성분인데 마치 작은 스펀지처럼 물을 빨아들이는 역할을 합니다. 한 분자가 무려 자기 무게의 천 배나 되는 수분을 끌어당길 수 있어요. 글리세린도 비슷한 역할을 하는 보습 성분이죠. 비싼 걸 사야 효과가 있나요? 이런 질문을 많이 받는데요. 꼭 그렇지 않습니다. 저는 환자분들에게 약국에서 파는 세라비나 바세린 자체 브랜드 제품도 추천해드립니다. 성분표를 확인해서 히알루론산이나 글리세린이 들어있는 수분크림을 고르시면 됩니다. 제 환자 중 칠십일 세 정영순 할머니는 이마 주름이 너무 깊어 고민이셨는데 수분크림 위에 바세린을 얇게 발라드리니 한 달 만에 주름이 많이 옅어졌습니다. 손녀가 제가 보톡스 맞았냐고 물어보더라고요. 이게 다 선생님 덕분이에요라고 하시며 좋아하셨죠. 두 번째로 좋은 조합은 판테놀이나 병풀 추출물이 들어간 진정 크림입니다. 판테 병풀 추출물도 어려운 말이네요. 맞아요. 정말 어렵죠. 저도 환자분들께 설명할 때마다 어떻게 하면 더 쉽게 말할 수 있을까 고민했어요.
제 어머니도 똑같이 말씀하셨거든요. 아들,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모르겠어. 그래서 이렇게 설명드렸죠. 판테놀은 일종의 피부 연고 같은 성분이에요. 피부가 손상됐을 때 빨리 회복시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병풀 추출물은 옛날부터 상처 치료에 쓰던 식물인데 피부를 진정시키고 회복시키는 효과가 있어요. 특히 육십 대 이상 어르신들의 예민해진 피부에 아주 좋습니다. 요즘 작은 자극에도 피부가 빨갛게 달아오르고 가렵더라고요. 이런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나이가 들수록 피부 장벽이 약해져서 그런 현상이 생깁니다. 이럴 때 진정 크림 위에 바세린을 얇게 발라주면 피부 장벽을 튼튼하게 보호해줍니다. 칠십육 세 김영호 할아버지는 에어컨 바람 때문에 얼굴이 건조해서 가려움증에 시달리셨는데 제가 이 방법을 알려드리니 올 여름엔 처음으로 가려움 없이 지냈다며 무척 좋아하셨습니다. 약 한 달 후에는 피부톤도 한결 고르고 밝아지셨고요. 세 번째 좋은 조합은 로즈힙 오일이나 달팽이 점액 성분이 든 제품입니다. 달팽이 점액이요. 징그러운데. 하하. 저도 처음 들었을 때 그 반응이었어요. 제 아내도 당신 지금 내 얼굴에 달팽이 점액을 바르라는 거예요. 라고 놀랐죠. 근데 말이 그렇지 실제로는 깨끗하게 추출한 성분이라 전혀 징그럽지 않아요. 달팽이 점액은 다친 달팽이가 스스로 치료하는 성분이라 피부 회복에 정말 좋아요. 쉽게 말해 자연의 치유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로즈힙 오일은 장미 열매에서 추출한 오일로 비타민이 풍부해서 피부 탄력을 높여줍니다. 이런 성분들이 바세린과 만나면 놀라운 상승 효과가 생기는 거죠. 제 진료실에 오신 육십팔 세 송미란 여사님은 얼굴이 처진 것 같아 고민이라고 하셨습니다. 송 여사님은 서울 강남에서 오랫동안 패션 부티크를 운영하셨던 분이라 외모에 특히 신경을 많이 쓰셨죠. 제가 로즈힙 오일을 소량 바르고 그 위에 바세린을 얇게 발라보라고 권해드렸어요. 한 달 후 여사님이 오셔서 피부가 쫀쫀해지고 탄력이 생긴 것 같아요. 단골 고객들이 어디서 시술 받았냐고 물어보더라고요. 기뻐하셨습니다. 이때 중요한 건 바르는 순서입니다. 반드시 수분크림, 기능성 제품, 바세린 순서로 발라야 합니다. 그리고 바세린은 정말 얇게 펴바르는 게 핵심입니다. 그건 알겠는데 그럼 이제 매일 아침 화장은 어떻게 해요? 바세린 위에 화장이 잘 될까요?
이 질문도 정말 많이 받습니다. 걱정 마세요. 바세린은 밤에만 바르시면 됩니다. 아침에는 평소처럼 세안하고 평소 쓰시던 화장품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밤에만 제대로 관리해도 피부는 충분히 달라집니다. 칠십삼 세 임경 할머니는 밤에만 바세린을 발라도 될까요? 낮에도 발라야 할 것 같은데 라고 걱정하셨는데 저녁에만 제대로 관리해도 충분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한 달 후 할머니가 오셔서 선생님 말씀이 맞았어요. 밤에만 발랐는데도 피부가 정말 달라졌어요 라고 하셨죠. 여기까지 들으신 분들 어떠세요? 지금 아, 이거 한번 해봐야겠다 생각 드시나요? 댓글에 바셀린 도전이라고 한번 남겨주세요. 제가 응원 댓글 달아드릴게요. 그런데 아직 끝이 아닙니다. 지금부터 알려드릴 내용이 가장 중요해요. 얼굴만 바르지 마세요. 나이를 가장 잘 드러내는 부위는 사실 얼굴이 아닙니다. 바로 목과 손입니다. 여러분 주변에 젊어 보이는 어르신을 떠올려 보세요. 아무리 얼굴이 탱탱해 보여도 목에 주름이 깊거나 손등 피부가 거칠면 사람들은 그걸 보고 나이를 짐작합니다. 아니, 그럼 이제 온몸에 다 발라야 한다는 거예요. 이런 반응이 일반적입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얼굴, 목, 손이 세 부위만 신경 쓰셔도 충분합니다. 목은 어떻게 바르냐고요? 아래에서 위로 부드럽게 펴바르시면 됩니다. 마치 목을 쓸어 올리듯이요. 특히 목에 가로 주름이 있는 부분에는 조금 더 신경 써서 발라주세요. 손은 더 중요합니다. 손은 얼굴 다음으로 노화가 빨리 진행되는 부위인데 특히 육십 대 이후에는 손등의 피부가 얇아지고 반점이 생기기 쉽습니다. 팔십이 세 박경선 여사님은 손이 너무 늙어 보여서 손주들 앞에서 손을 내밀기가 창피해요라고 하셨습니다. 박 여사님은 평생 피아노 교습소를 운영하셨는데 손이 직업의 상징이나 다름없었죠. 제가 권해드린 방법은 간단했어요. 매일 밤 핸드크림을 바르고 그 위에 바세린을 얇게 발라주세요. 여름철에는 장갑을 끼지 않아도 괜찮지만 바세린이 이불에 묻지 않도록 십오 분 정도 잘 흡수시킨 후 주무시라고 알려드렸죠. 두 달 후 여사님이 병원에 오셔서 손을 보여주셨는데 확실히 피부가 부드러워지고 탄력이 생긴 것이 눈에 띄었습니다. 요즘은 손주들이 할머니 손이 예쁘다고 해요. 피아노 강사 손 같다고 여사님의 얼굴에 자신감이 가득했습니다.
그리고 자주 간과하는 부위가 바로 팔꿈치와 발뒤꿈치입니다. 이 부위는 피부가 두껍고 건조해서 각질이 쉽게 생기죠. 자기 전에 바사린을 발라주시면 피부 연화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조금 더 디테일한 팁을 드리자면 팔꿈치나 발뒤꿈치처럼 두꺼운 피부에는 바세린을 조금 더 두껍게 발라도 괜찮습니다. 얼굴과 달리 모공이 막힐 걱정이 적기 때문이죠. 이제 제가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쉽게 기억하실 수 있도록 핵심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딱 세 가지만 기억하세요. 첫째, 수분 바세린 순서 반드시 지키기. 바사린만 바르면 안 되고 먼저 수분크림으로 물기를 만들어 주셔야 합니다. 둘째, 밤 열 시 이전 쌀 크기 소량만 사용하기. 많이 바를수록 좋은 게 아닙니다. 셋째, 얼굴만 말고 손목 팔꿈치도 함께 관리하기. 특히 손과 목은 나이를 가장 잘 드러내는 부위입니다. 이 세 가지만 지키셔도 한 달 안에 눈에 띄는 변화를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정말 한 달 만에 효과가 있을까요? 많은 분들이 의심하시죠? 실제 사례를 하나 더 들려드릴게요. 칠십팔 세 이종민 할아버지는 얼굴이 거칠고 푸석해지면서 자신감을 잃고 계셨습니다. 이 할아버지는 평생 농협에서 근무하셨는데 은퇴 후 노인 대학에서 만난 여성분과 새롭게 데이트를 시작하셨대요. 처음 진료실에 오셨을 때이 나이에 무슨 피부 관리냐라며 체념하는 표정이셨죠. 제가 위에 삼 단계 루틴을 알려드리고 삼 주 후에 오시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약속 날짜보다 일찍 오셨더라고요. 표정이 완전히 달라져 있었습니다. 선생님 믿기지 않아서 일부러 아들에게 말 안 하고 바살린만 바르고 있었어요. 그런데 아들이 먼저 말하더라고요. 아버지 피부가 왜 이렇게 좋아졌냐고요? 이종민 할아버지의 눈가에 미소가 번졌습니다. 작은 거지만 내 변화를 누군가 알아봐주니 기분이 정말 좋더라고요. 데이트 상대도 제가 피부 관리한다고 하니까 더 좋아하시더라고요. 어떠세요? 여러분도 이런 경험을 해보고 싶으신가요? 내 변화를 다른 사람이 먼저 알아봐주는 그 기쁨 정말 특별하죠. 누군가에게 요즘 더 젊어 보인다는 말을 들었을 때 그 기분 상상만 해도 미소가 지어지지 않나요? 이럴 때 환자분의 표정이 달라집니다. 피부가 달라지면 삶의 표정도 달라지게 되니까요.
오늘 제가 알려드린 방법들은 모두 의학적으로 검증된 것들입니다. 단순히 이거 좋대요라는 소문이 아니라 실제 임상에서 효과가 확인된 방법들이죠. 그런데 여기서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바세린은 만능이 아닙니다. 기적의 성분도 아니고요. 다만 가성비가 정말 뛰어나고 올바르게 사용하면 고가의 화장품 못지않은 효과를 볼 수 있다는 것이 제 임상 경험에서 나온 결론입니다. 근데 선생님, 요즘 약국에 가면 바세린 종류가 여러 가지던데 어떤 걸 사야 해요? 이 질문도 정말 많이 받습니다. 바세린은 순도가 중요합니다. 의학용 또는 pure petrolatum이라고 표기된 제품이 좋습니다. 향이나 색소가 첨가된 제품은 피부 자극을 줄 수 있으니 가능하면 무향 무색의 순수한 바세린을 선택하세요. 가격도 중요한 고려 사항이죠. 바세린은 원래 저렴한 제품인데 너무 비싼 제품은 불필요한 성분이 첨가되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삼천 원에서 오천 원 사이의 제품이면 충분합니다. 그리고 용기 타입도 고려하세요. 나이 드신 분들은 손에 힘이 약해지기 때문에 뚜껑을 열기 쉬운 제품이 좋습니다. 튜브형이나 펌프형이 있다면 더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거예요. 칠십오 세 김영철 할아버지는 관절염 때문에 손가락에 힘이 없으셨는데 튜브형 바세린을 추천해드렸더니 훨씬 사용하기 편하다며 좋아하셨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비밀 하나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오늘 알려드린 모든 방법을 써보시고 아, 정말 효과 있네라고 느끼실 때 꼭 기억하셔야 할 것이 있습니다. 피부는 나이와 상관없습니다. 아니, 그게 무슨 말이에요? 나이 들면 당연히 피부도 늙지. 많은 분들이 그렇게 생각하시죠. 하지만 제 임상 경험은 다른 이야기를 합니다. 칠십 대, 팔십 대에 처음 피부 관리를 시작하신 분들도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셨어요. 늦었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지금 시작하셔도 충분합니다. 제 환자 중에는 팔십오 세에 처음 피부 관리를 시작하신 분도 계세요. 처음엔 이 나이에 피부 관리가 무슨 소용이야라고 하셨지만 삼 개월 후에는 조금만 더 일찍 알았더라면이라고 아쉬워하셨습니다. 하지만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가장 빠른 때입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린 바세린 사용법을 꼭 시도해보세요. 그리고 한 달 후 거울을 보세요. 분명 변화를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자, 마지막으로 여러분에게 질문 하나 드릴게요. 여러분은 바세린을 어떻게 사용하고 계신가요? 입술에만 바르시나요? 얼굴 전체 아니면 손목까지도 함께 바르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을 나눠주세요. 혹시 효과를 보신 분이 있다면 그 이야기가 다른 분들께 큰 힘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끝까지 함께 해주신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아래 댓글창에 바세린 도전합니다 라고 한번 남겨주세요. 제가 직접 응원 댓글 달아드리겠습니다. 실버라디오는 항상 당신의 건강하고 활기찬 노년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